막상 시험장 딱 가서 아, 뭐 공부하지? 뭐 하지? 라는 걱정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가르치는 영어 과목만큼은 여러분들이 아침에 가서 시간이 남았을 때 그 짧은 시간 안에 볼 수 있는 자료를 제가 좀 준비했습니다. 이 자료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장 많이 암기하고 생각나야 될 것들이 문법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휘하고 문법인데 문법 문제를 풀 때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들 우선순위로 정해놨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동사, 수, 태, 시제. 두 번째는 준동사, 투부정사, ing, 분사. 세 번째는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네 번째는 형용사, 부사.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관용어구 또는 숙어, 이런 것들을 참조해서 잘 보라고 제가 이 다섯 가지 우선순위를 잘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기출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었던 문법 암기 포인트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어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의 머리를 웜업하라고 정말 간단한 독해 지문을 하나 넣어놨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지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 보시기 전에 그 지문 한번 쭉 한번 해석해 보시고 내가 영어를 이렇게 잘 해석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영어 문제를 푼다면 좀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 위한 선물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무료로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갖고 가셔서 시험 보시기 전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전에 쭉 한번 훑어보시고 그다음 해석할 거 한번 딱 해보시고 영어 시험을 보신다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수월하게 영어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은 합격입니다. 화이팅!